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신약성경 마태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부터 드디어 마태복음 오 장 공부 들어갈 차례이거든요. 예, 오 장, 육 장, 칠 장은 우리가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산상수훈이라고 하여서 아주 흥미롭고 은혜롭고 흥미진진한 내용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오고 우리가 많이 암송하고 은혜 받는 구절이죠. 자, 마태복음 오 장은 총 사십팔 절의 말씀으로 이번에는 조금 길죠. 구성되어져 있는데 이 부분을 여덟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서 공부 들어가실 겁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단락은요. 일 절의 말씀부터요. 십이 절의 말씀까지 첫 번째 단락 끊으시겠습니다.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십이 절까지 들어가실 거예요. 자, 교재는 이십육 페이지 보시고요. 단어장은 삼십이 페이지 첫 번째 단어부터 참고해 주십시, 주십시오. 자, 나올 때마다 한 번씩 읽겠습니다. 자, 마타이노 후쿠인쇼 마태복음입니다. 신가이야쿠 이센주나나 신개역 이천십칠 년도 판으로 우리는 공부하고 있죠. 다이고쇼 제오 장 말씀입니다. 일 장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예, 뭐 벌써 오 장 공부 들어왔네요. 자, 일 절 일 절 말씀부터 들어가시죠. 자, その群衆を見て 그 군중을 보고, 여기서 가리키는 그 군중이라고 하는 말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사 장의 맨 마지막에 이십오 절의 말씀을 기억해 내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예, 아픈 자를 치료해 주시고 이렇게 예, 그런 부분이 있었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 군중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에스와 예수님께서는 야마니 노보라랬다. 자, 기본형은 야마니 노보루가 기본형입니다. 산에 오르다 한꺼번에 묶어서 처리하겠어요. 노보루 일 그룹 오 단 동사입니다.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줬죠. 자, 그리고 레루라는 조동사 붙였습니다. 자, 존경으로 처리하겠습니다. 바로 주어가 앞에 이에스와가 보이죠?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셨다. 이렇게 해석할 겁니다. 제가 그런데 여기서 야마니 노보라랬다라고 하는 부분을 이렇게 강조해서 보라색으로 한번 표시해 봤는데요. 바로 산에 올라가셨다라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산상수훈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잖아요. 자, 소시대 그리고 고시오 오로사레루토. 자, 기본형은 오로스가 기본형입니다. 원래는 내리다 라고 하는 뜻이죠. 그런데 혼자서 해석하시면 안 되시고요. 앞쪽에 나와져 있는 고시오로스 한꺼번에 묶으셔서 관용구 처리하세요.
앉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허리를 밑으로 내려놓는 거니까 앉으려면 허리를 밑으로 내려야 되겠죠. 자, 下ろす 일 그룹 동사입니다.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줬어요. 자, 그리고 れる라는 조동사 역시 존경으로 처리하겠습니다. 자, 기본형 뒤에다가 と라고 하는 조사가 등장이 됐는데 가정의 의미, 결과의 의미 중에서 결과로 선택해야 되겠죠. 자, 결과일 때는 뭐뭐 하자, 뭐뭐 했더니, 그리고 앉으시자 みもとに 예수님 곁에 弟子たちが来た 제자들이 왔다. 여기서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선택하신 그 사도들의 제자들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딱 따르고 믿고 순종하고 예, 그런 사람들을 지금 전부 제자들로 봤다라고 학자들은 얘기하더라고요. 자, 일 절의 말씀 정리하시겠습니다. その群衆を見てイエスは山に登られた。そして腰を下ろ、え、すいません。腰を下ろされると御許に弟子たちが来た。 그 군중들을 보고 예수님께서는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앉으시자 예수님 곁으로 제자들이 왔다. 일 절의 말씀이었어요. 자, 이 절 말씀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이 절. そこで 그래서 イエスは 예수님께서는 口を開き, 자, 기본형 먼저 알려드리면, 자, 口を開く 한꺼번에 묶어서 이 부분도 역시 관용구 처리하겠습니다. 입을 열다. 예, 조금 더 의역하면 말하다라는 말이 되겠죠? 開く 일 그룹 동사 오 단 동사입니다. ます형으로 고쳐주세요. 開きます. 자, ます 앞에 開き 쉼표 찍고 ます형 중지법. 동사의 ます형의 중지법은 何々て 뭐뭐고 뭐뭐서 이 접속조사와 동일한 해석으로 하는 거, 이걸 바로 우리는 동사의 중지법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입을 열어서 彼らに 그들에게, 지금 모인 군중들이죠. 자, 教え始められた. 우리는 이런 거를 복합 동사라고 해요. 앞쪽에 나와져 있는 거 教える 가르치다라고 하는 동사. 복합 동사로 만들기 위해서는 앞쪽에 나와져 있는 거를 동사의 ます형으로 고쳐주셔야 합니다. 教えます. 자, ます 앞에 教え. 동사의 ます형에다가 자, 뒤쪽에 나와져 있는 거 始める라고 하는 동사의 원형을 붙여서 ます형 始める앞에 있는 동사 하기 시작하다라고 하는 뜻이 되거든요. 자, 그래서 기본형처럼 모양을 만들어 두시고 始める가 이 그룹의 하일단 동사처럼 보이죠? 예, る를 띄어내고 られる라는 조동사 붙여서 이 부분도 역시 존경으로 처리하겠습니다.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이 절 말씀입니다. そこでイエスは口を開き彼らに教え始められた. 그래서 예수님은 입을 열어서 그 군중들을 향하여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이 절 말씀입니다. 자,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입을 여시고 라고 말했으니 이제 당연히 인용부호가 열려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삼 절 말씀인데 인용부호 열린 것 보이십니까? 자, 여기서 인용부호가 열렸습니다. 이 삼 절에서 오 장 삼 절에서 인용부호 열린 이 부분이요. 자, 어디까지 갈 거냐 하면은요. 칠 장의 산상수훈의 마지막 부분까지 갈 거예요. 아직 칠 장은 뭐 우리가 공부하려면 멀었습니다만 칠 장은 총 이십구 절까지 나올 거거든요. 그런데 그 부분에서 이십칠 절 여기까지 가면서 이 인용부호가 거기서 닫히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예, 계속해서 예수님의 말씀이 시작된다는 소리겠죠. 자, 삼 절 말씀부터, 말씀부터 네, 들어가십니다. 산상수훈 이제 말씀 시작됐어요. 心の貧しい者は 요렇게 끊겠습니다. 자, 貧しい로 끝나는 형용사입니다. 心 명사, 마음이라는 명사죠. 자, 명사는 주어가 될 수 있습니다. 원래 주어와 동사가 있어야 되는데요. 꼭 동사만을 고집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범위를 넓게 잡으면 술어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은 다 포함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술어 안에는 동사, 형용사, 형용동사까지 다 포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문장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절이 된다는 소리죠. 그 절이 뒤에 나와져 있는 もの라고 하는 명사를 수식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가운데 나와 있는 이 の라는 조사 주격으로 해석할 것입니다. 貧しい 가난하다라고 하는 형용사예요. 마음이 가난한 자는 幸いです. 자, 기본형은 幸い다, 행복하다, 다행이다 라고 하는 말이 있거든요. 자, 여기서는 행복하다가 직역인데 우리 성경대로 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왜 이런 자를 복이 있다고 하는가 하면 天の御国は天の御国 가운데 の 해석하지 마세요. 하늘 나라는 その人たちのもの 그 사람들의 もの 것 다는 이기 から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적인 해석으로 해석하시면 절대 이 부분 산상수훈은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이 너무나도 많죠. 마음이 가난한 자가 어떻게 행복합니까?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시잖아요. 그렇죠? 삼 절 말씀입니다. 心の貧しい者は幸いです。天の御国はその人たちのものだからです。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습니다. 하늘나라는 그 사람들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삼 절의 말씀이셨습니다. 자, 하나 더 나가볼, 나가볼까요? 자, 사 절 말씀입니다. 悲しむ者は, 자, 悲しむ, 자, 이번에는 동사입니다. 기본형이세요. 슬퍼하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슬퍼하는 자는 幸いです, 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요, その人たちは 그 사람들은, 슬퍼하는 사람들이죠. 慰められるからです. 자, 기본형은 일단 慰める라고 하는 동사의 원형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위로하다, 달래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죠. 이 그룹의 하일단 동사입니다. る를 띄어내고요. られる라는 조동사를 붙였는데, 자, 이 부분은 수동, 受け身로 처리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위로 받다가 되겠죠. から 원인 이후에 접속 조사. 위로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요, 이 말씀을 이렇게 공부하고 있는 도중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었었는데 그거를 놓치고 넘어갔네요. 이 지금 산상수훈의 주제와 구성은 크게 열 개 정도의 주제와 구성으로 넘어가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가 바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팔복설교입니다. 이 부분이 삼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받게 되는 여덟 가지의 복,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는 건데, 아까 삼 절이 마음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지금 사 절은 정리하실게요. 悲しむ者は幸いです。その人たちは慰められるからです。 슬퍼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위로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하나 더 나가 볼까요? 자, 오 절 말씀 넘어가시겠습니다. 柔和な者は幸いです. 자, 기본형은 柔和다가 기본형이에요. 온유하다, 부드럽고 온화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나 형용사이죠.
명사를 수식해야 되는 품사이기 때문에 다로 끝날 때는 그 다라는 어미를 나라는 말로 어미 변화시켜 주잖아요. 뭐뭐한, 뭐뭐인. 온유한 자는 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요, その人たちは 그 사람들은 地を 땅을 受け継ぐからです. 자, 受け継ぐ 기본형입니다. 계승하다, 이어받다. 이어받다 선택해 볼게요. から 역시 계속 같은 용법입니다. 땅을 이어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땅을 유업으로 받을 그 사람은 복이 있다. 근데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어야 된다고요? 예, 온유하고 마음이 온화한 자가 돼야 된다는 소리예요. 오 절 말씀입니다. 柔和な者は幸いです。その人たちは地を受け継ぐからです。 온유한 자는 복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땅을 이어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육 절 말씀 하나 더 할게요. 義に飢え渇く者は 라고 했어요. 자, 飢え渇く. 자, 이 동사 복합 동사입니다. 앞쪽에 나와져 있는 것은 飢える라고 하는 말에 주리다, 굶주리다 라고 하는 동사와 渇く 목마르다 라고 하는 동사. 이것을 복합동사, 복합동사로 만들기 위해서는 앞쪽에 있는 것을 동사의 ます형으로 고쳐줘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飢える의 ます형, 飢えます, 飢え渇く. 직역하세요. 주리고 목마른 자는, 그런데 뭐에 주리고 목이 말라야 되느냐? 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幸いです, 복이 있습니다. 왜 이런 사람들이 복이 있느냐? その人たちは 그 사람들은 満ち足りるからです. 자, 満ち足りる 원형입니다. 만족해하다, 흡족해하다가 사전상의 뜻입니다. 일단 일본어로 직역해 볼게요. 그 사람들은 만족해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의에 굶주리고 목이 마르지만 만족해 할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복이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육 절 정리하실까요? 義に飢え渇く者は幸いです。その人たちは満ち足りるからです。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만족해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팔복 말씀 아직 지금 끝나지 않은 상태인데요. 저희가 오늘은 한번 육 절에서 잠깐 좀 끊어보고 다음 시간에 칠 절에서 또 이어가도록 해보게, 해보겠습니다. 아직 갈 일이 이제 너무나도 많으니까요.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자, 오늘도 긴 시간 고생하셨습니다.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자, またね。